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팬입니다. 철면.
아, 팬입니다. 좀 많이 자주 보고 있습니다.
원주.
와, 굉장히 어색하고 좋네요.
잘 지냈어? 대회 우승했잖아. 아, 왜 그래 또 뭐 벌써 삐진 거야?
졌잖아.
아니.
아, 그때 지신 거예요?
내가 뭐 직접적으로 진 건 아니야.
그래.
아, 저 직접적으로 진 건 아니야.
아, 근데 지고 바로 가더라고. 지고 원래 좀 남아 있어야 되는데 아, 삐돌이 바로 갔어.
너무나도 터무니없는 얘기를 하니까 공감이 진짜 하나도 안 됐던 것 같아요.
스토퍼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와, 뭐야? 아, 누구야?
누구야?
반스트 아니야, 반스트? 반쪽이 됐어.
먹는 것도 조절하세요? 먹는 것도? 아예 안 먹어요.
닭가슴살 먹어?
일단은 뭐 다 친한 사람들 지금 거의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처음 보는 분도 계시는데.
사실은 좀 전혀 감이 안 오는데 좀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나는 저분의 조금 정체를 잘 모르는데 왜 왔지?
프로게이머들 또 나와갖고 뭐 새로운 대결을 펼치나 보다. 저는 이런 생각을 갖고 왔는데 이런 느낌인지 몰랐어요.
내가 이 자리에 앉아서 이 사람들을 다시 가르쳐야 되나?
이호님은 왜 나오셨나? 점프로 없어도 되지 않을까요?
처음 보는 분도 계시는데 오히려 좀 재밌겠다 싶더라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이콘 매치 인플루언서 특별 대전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스틸 시리즈와 함께하는 FC 온라인 창과 방패 이 아이콘 매치의 진행을 맡게 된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자, 그리고 이 저와 함께 FC 온라인 최고의 해설 한승엽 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해설계 아이콘이 되고 싶은 남자 해설 한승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머리 귀엽다.
네, 아, 여파.
아, 본격적으로 오늘 여러분들이 모인 이유를 말씀드려야겠죠. 넥슨의 2024년 최고의 빅 이벤트, 세계적인 아이콘 선수들의 진검 승부, 11명의 공격 레전드 대 11명의 수비 레전드 아이콘 매치가 10월 19일부터 20일까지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양일간 펼쳐집니다.
와! 대박 대박!
아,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 바로 내일부터 FC 온라인 공식 홈페이지와 인터파크를 통해 티켓 페이지가 오픈된다고 하죠.
맞습니다. 9월 24일 화요일 티켓 페이지 오픈을 시작으로 해서 9월 26일 목요일에 선 예매가 진행이 되고요. 9월 27일 금요일에 일반 예매가 시작이 됩니다. 10월 19일 데이 1에는 이벤트 매치로 아이콘 선수들의 사전 대결 및 트레이닝 관람, 그리고 10월 20일에는 데이 2의 일정으로 전 세계 레전드 공격수 11명 대 전 세계 레전드 수비수 11명의 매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야. 세계 매치가 아닐까 싶은데 오늘 그 아이콘 매치를 앞두고 사전 콘텐츠로 우리 인플루언서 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이런 자리에 초대받아서 솔직히 조금 기세가 좀 삽니다.
아, 이거 한번 보여줘야겠다.
여기가 내가 껴도 되나? 약간 이런 생각이 좀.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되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FC 온라인 이 인플루언서로서 수많은 아이콘 선수들을 경험해본 전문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FC 스피어 그리고 쉴드 유나이티드로 팀을 나눠서 FC 온라인을 통해 미리 보는 아이콘 매치 창과 방패의 대결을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만약 승부 예측으로 예상한 팀의 승리 시 각 팀의 소속 아이콘 선수 친필 사인 유니폼을 제공한다고 하거든요. 유저들 중에서 총 5분을 선정할 계획이니까요. 오늘 방송 여러분들 제대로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받는 거예요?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니까.
좋죠.
네.
자, 그럼 지금부터 FC 스피어 팀과 쉴드 유나이티드의 주장을 선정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장이 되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좀 팀원들을 설득을 하기도 해야 되겠고요. 무엇보다 이 해당 아이콘 선수에 대한 확신. 이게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확신 중요하죠.
확신.
네.
이거 중요합니다.
자, 팀 선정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서 선정된 팀은요, 실제 아이콘 매치 Day 1 프리킥 이벤트 매치에서 직접요, 프리킥의 벽을 서게 됩니다. 벽을 서게 됩니다.
영광인데.
자,
선수와 11m 앞에 있는 거예요.
저는 진짜, 아니 저는 진짜 드록바한테 얼굴 맞아도 돼요. 저는 진짜로. 나 진짜, 나 이빨 부러져도 돼.
꿈꾸던 레전드 선수들과 좀 직접 하이파이브도 하고 실제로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같은 팀이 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와, 미쳤다. 이거 정말 누구 나오지 하고 진짜 기대했던 것 같아요.
이게 메인 이벤트가 아닐까 싶어요.
길게 시간 끌지 않겠습니다. FC 스피어와 쉴드 유나이티드의 대표 아이콘 선수들을 바로 공개해 드릴 텐데요. 10초간 노출되는 명단을 확인한 후에 승리를 확신하는 참가자는 무대 위로 올라와서 내가 주장이 되어야 한다, 그 이유와 함께 포부까지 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늑대가 개 밑으로 들어갈 수 없잖아요. 팀을 꾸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는 내가 안 나가면 누가 나가냐 이런 생각이었죠. 네.
자, 쉴드 유나이티드 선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누구야?
와, 이거 와, 나 이거 봤어, 게임에서.
야!
자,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카푸, 에드윈 반데사르, 칸나바로, 말디니, 필립 람, 퍼디난드, 야야투레.
아, 이건 진짜 안 되겠다. 이건 진짜 안 되겠다. 아, 이거 무조건 내가 나가야겠다.
유명한 맨유 팬이잖아요. 끌리긴 했어요.
비디치, 푸욜, 사네티, 드사이, 펠라이니.
아, 펠라이니 진짜 좋아하는데.
아니. 야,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아, 감스트 나왔어! 와!
와! 야! 거기 들어간다. 바로? 감스트? 감스트?
이거 가야 돼. 와.
비디치랑 퍼디가 있어서. 아, 맨유니까.
아니, 퍼디난드랑 친구잖아.
퍼디 비디치.
맞아, 인스타 마팔이잖아.
퍼디 비디치.
마팔.
맞아. 맞아. 아, 그럼 나가야지.
그럼 나가야지.
나도 DM 하고 싶다.
두 장, 두 장. 자,
예. 와. 반데사르, 퍼디난드, 비디치가 명단에 있었고 이거는 내가 안 나가면 누가 나가냐 이런 생각이었죠.
바로 뛰쳐나온 이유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들어본 선수 중에 맨유 선수가 많고 안 뛰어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진짜.
아, 그렇죠.
예, 그리고 퍼디치가 같이 있는데 이걸 안 뛰어나온다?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이거. <laughs>
와. 자, 여러분. 여기서 실제로 확정된 레전드 선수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와! 끝났다, 끝났다.
되게 놀랐어요.
미쳤네?
와, 미쳤다.
리오 퍼디난드. 네마니아 비디치.
와, 이거 진짜 재밌겠다.
야야 뚜레. 야야 뚜레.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마루앙 펠라이니.
펠라이니.
수비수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골은 좀 누가 넣을 것 같으세요, 감스트님? 이 중에서?
이 정도면은 공격팀의 선수들을 안 봤는데
네.
저희 팀이 이길 것 같은데요? 너무 멤버가 좋아서 사실.
아, 그치.
와, 멤버 진짜 개좋아.
공격수를 수비를 세우면 어떻게 됩니까? 수비를 못 하겠죠? 하지만 저희 선수들 보겠습니다. 공격에 세워도 윙을 뛸 수 있는 필립 람, 그 다음에 야야투레도 잘할 것 같아요.
그치.
네. 야야투레도 슛이 좋아서. 그러니까 저희는 수비팀이지만 공격도 할 수 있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전방부터 압박을 해버리기 때문에 앞에서 뺏어서 바로 역습이 가능하다. 예, 이걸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명단을 보고 사실 이게 벙쪄 있는 상황이라서 이거 어떻게 이기냐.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이런 뭐 카푸나 이런 풀백들 사실 FC 온라인에서 잘 안 씁니다. 그 이유가 급여가 높아서죠. 근데 진짜 썼을 때 좋은 건 아실 거예요. 윙이나 수비형 미드필더도 돼요.
너무 좋죠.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풀백들은 센터백도 돼. 근데 센터백이 있으니까 잘 조절해서 쓰면은 11명의 베스트 11이 사실상 공격수 팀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맨유 팬이거든요. 심지어 아이콘 더 모먼트 10카를 사용한다라고 하니까 이 선수들을 사용해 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뭔가 와, 이거 진짜 재밌겠다.
말디니 네스타 카푸 실드팀에 딱 꽂혔습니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의 압도했어요.
Yes! 전혀 문제될 거 없고요. 끝났다, 끝났다.
자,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드 유나이티드를 깨버릴 공격팀 FC 스피어의 아이콘 명단을 공개합니다.
공격수!
FC 스피어의 명단입니다.
안 돼, 안 돼, 이거. 너무 사기라서.
야, 어떤 선수가 나올까요?
트레제게, 셰우첸코, 피구, 드록바, 호나우두, 테베스, 카카, 델피에로, 앙리, 크루이프, 아자르, 호나우지뉴, 펠레, 베르바토프.
와! 야, 아자르! 와! 앙리! 와! 와!
앙리 뭐야? 요한 크루이프 안 되잖아.
호나우두, 호도신!
와, 호도신, 호도신? 와, 진짜로 호도신 온다고?
나!
뿌꾸뿌꾸!
아, 너무 성급했다.
이건 분위기상 제가 나가면 조금 이상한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꾹 참았습니다.
어? 근데 감스트님한테는 좀 급이 안 되지 않나? 이거를 나가?
주장 없어? 경쟁할 사람 없어? 경쟁할 사람 없냐고? 없어? 경쟁자 없어? 뭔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약간 스윙스처럼 들어와도 니네 나 못 이긴다 이 느낌으로 나갔는데 확실히 제 눈빛을 좀 피하시면서 나오지 않으셔서 좀 다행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시점에서 확정된 레전드 선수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오? 설마. 확정돼요. 와, 이게 약간 좀 진짜 숨이 안 쉬어지는 느낌.
디디에 드록바!
와! 드록바!
디미타르 베르바토프!
베르바토프!
카카! 카카!
카카?
에덴 아자르!
아자르! 아자르!
루이스 피구!
피구! 피구! 와! 존버는 승리한다라는 말 있잖아요. 기다리길 잘했구나.
아, 카카 미치겠네. 아.
이 정도면 방패가 부서지겠는데요, 뿌꾸님?
아니, 이건 사실 경기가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그냥 창이 그냥 다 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센터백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드로그바 선수를 센터백으로 배치하고 트레제게도 키가 크기 때문에 센터백 세울 수 있고요. 드로그바 선수를 센터백으로 배치하고
나와! 자꾸 드록바를 센터백에 내리려고 하니까 이건 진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열받네.
오! 예, 이렇게 또 키 큰 선수를 센터백 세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양 윙어들은 원래 수비가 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사실 아자르 쭉 10카까지 내려가서 수비까지도 이끌어낼 수 있고요. 커팅 다 되는 선수입니다.
트레제게랑 드록바는 몸 그 안 좋잖아요. 이게 민첩성이 안 좋잖아요. 민첩성이.
모먼트의 특징이 뭡니까? 모든 스탯이 다 좋아요. 모든 스탯이 다 좋습니다. 센터백들도 슈팅이 다 된다.
아니 근데 모든 스탯이 다 좋다는 거 수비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니죠.
아니에요?
예.
그것도 아니야?
자, 게임은 축구 게임은 뭡니까? 일단 골을 넣어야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공격 스탯이 좋은 애들이 일반 기본으로 먹고 들어간다니까 형님들.
근데 전방 압박에 못 풀어나오면 어떡해요? 전방 압박에 못 풀어나오면.
왜 못 풀어나와요? 기본적인 능력치가 다 좋다니까 이 친구야. 모르겠어요? <laughs> 공격수들을 보는 순간 여러분들이 이미 마음이 이쪽으로 기운 걸 알아요. 하지만 본인들을 속이려고 하지 마십시오. 다 눈만 봐도 압니다.
축구의 꽃은 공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답정너였던 것 같아요.
고민이 되긴 했었어요.
아, 모르겠어요. 저 수비도 다 좋다고 하니까.
네, 잘 들어왔습니다.
잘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뿌꾸님 만나봤고요.
자, 박수 한번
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지금 양쪽에는 FC 스피어와 쉴드 유나이티드의 주장들이 나와 있습니다. 아, 먼저 감스님, 예, 팀원들을 채우게 될 텐데 오늘 좀 자신 있나요?
네. 아, 일단 자신 있고 일단은 제가 생각했던 사람들이 쉴드 팀을 좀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들은 모두 창을 선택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왜냐면 또 아까 말씀드렸지만 공격하는 재미를 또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창 쪽으로 많이 올까 봐 좀 걱정되는 게 사실이네요.
오, 네. 아, 그렇죠. 네. 아, 너무 많이 우리 쪽으로 올까 봐 걱정이 된다.
네, 맞습니다. 제가 저쪽으로 좀 돌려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스틸 시리즈와 함께하는 창과 방패 아이콘 매치 팀 구성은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전달드린 두 장의 카드를 살펴보시면 적힌 알파벳이 다를 겁니다. 동일한 알파벳을 갖고 계신 인플루언서분들은 동일한 티어입니다. 상대로 만나게 된다는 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무대 위로 올라오시는 두 분은 각 팀장들의 어필을 듣고 원하는 팀의 이 문양을 동시에 공개해주면 되는데 같은 문양일 경우에는 팀장은 한 명을 방출해야 되고요.
아, 이게 너무 잔인한데, 너무.
이러면 싸움 되겠네.
방출당한 선수는 반대편 팀으로 강제 영입을.
아, 이게 참.
오, 이게 메인 이벤트가 아닐까 싶어요.
프로게이머 티어를 받은 인플루언서 두 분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잘생겼다, 잘생겼다. 이원주.
감사합니다.
아니, 왜냐면 현역 프로들이라 이거 자존심 싸움이에요, 자존심 싸움.
자,
근데 사실 저는 곽준혁 선수가 FC 온라인 잘하지만 사실 이제는 그 해가 바뀌었다.
오, 네, 오.
와, 아니 말을 저렇게 하시네.
제가 또 예, 왜냐면 대회를 굉장히 항상 팔로우하다 보니까 이제는 우리 또 이원주 선수의 해가 다시 뜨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번에 또 우승하셨죠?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거기에서 종결점을 좀 찍을 수 있겠네요.
와, 이게 이 두 선수 모두에게 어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사람은 요즘 대회를 안 봤구나. 알아서 떠드세요.
저는 곽준혁 선수를 FC 온라인계 메시라고 생각합니다. 실력도 좋고 그만큼 트로피도 있고 그다음에 큰 경기도 많이 뛰어봤고 이런 선수들이 바로 이런 이제 아이콘 매치 때 예.
와.
이원주 선수에 대해서 아는 거 없죠? 없으면 말씀해 주세요. 선택에 도움이 되게.
진짜 솔직하게 없어요.
예.
아. 근데 이번 또 이벤트 매치를 통해서 알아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아니 알아가면 되고 또 그리고 이원주 선수 우승하셨기 때문에 예, 제가
네.
이원주 선수가 우승한 대회 이름은 하나, 둘, 셋!
감독으로 했을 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무 생각 안 드던데요. 저는 좀 답정너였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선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갈렸네요.
오케이!
그리고 곽준혁 선수는 실드 유나이티드로 왔습니다.
원주님이 화사하게 좀 생기셔가지고 눈이라도 즐거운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고민이 되긴 했었어요.
정말 5대5였거든요. 근데 곽준혁은 지는 애다. 저 사실 그런 소리 들을 사람 아니거든요.
뿌 형님이 이제 예전에 방송에서 제 계정에 모먼트 호나우두 제일 비싼 거 뽑아주셔가지고 보은하고 싶었는데
우먼스 티어 선수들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어서
어서 오세요.
야, 여기는 누가 와야 될지 딱 보이네.
자, 큐알님과 우질님이 나오셨기 때문에 역시 양팀 주장들 어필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이번엔 뿌꾸님이 먼저 해주시죠.
일단 제가 알기로 큐알님 가장 좋아하는 팀이 첼시로 알고 있습니다. 자, 첼시 시절에 굉장히 레전드 드로그바 선수가 여기에 또 포진이 돼 있고요. 너무 이쪽으로 올 것 같은 느낌이 강렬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닐 수도 있죠. 왜냐면 저는 드록바를 센터백에 쓰겠다는 말을 듣고 조금 바꾸실 의향도.
바꿀 수 있는 마음을 항상 갖고 있어서요. 예.
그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희도 일단 이겨야 되기 때문에 물론 QR도 좋은데 우질이 와가지고 저희 팀을 좀 빛내줘서, 왜냐면 제가 거의 그 1인분을 못 하기 때문에 예, 이 사람들이 한 2인분씩 해줘야 돼요.
그걸 갈 데가 지금 없는.
사실 그게 제일 변수예요.
스트님을 봤을 때도 저를 원하시진 않았어요. 저도 필요 없지만 뭔가 복합적인 마음으로.
하나, 둘, 셋, 공개해주세요.
나도 싫어.
오케이.
나도 싫어.
오케이.
나도 싫어.
오케이. 잘 가, 잘 가, 잘 가, 잘 가, 잘 가.
원래는 무조건적으로 드록바만 보려고 왔기 때문에.
꼬꼬님은 그냥 계속 개소리를 하셨던 것 같고요. 전 스트 오빠 쪽이 조금 더 설득력이 있어가지고.
네, 같이 게임하는구나. 끝났다, 끝났다.
전 프로 티어 선수들을 환영해주세요.
중요하다, 중요해.
정말 중요하다.
자, 실린
걸어 나올 때부터 저는 봉훈이를 원하고 있었고요. 어떻게 저 사람을 골려 먹을까?
가운데로
서주시고요.
너는 광대다, 여전히. 네? 여전히 광대야, 너는.
벌어먹고 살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부끄러워. 근데 왜 이렇게 좀 멋있는 척을 하시는 거예요? 이유가 있어요, 혹시?
저는 이제 좀 품위가 좀 달라졌어요.
왜요?
감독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기 때문에.
누가 감독 시킨 거야?
이분들이 다 게임을 하실 거잖아요. 그분들의 실력을 올려서 승리를 하게끔 만들어줄 수 있어요.
저는 좀 봉훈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예.
대놓고?
아니 왜냐면 그 뿌꾸형 많이 해봤잖아요, 뿌꾸형. 뿌꾸형 이제 앞으로도 할 거고. 저랑도 한번 해봐야죠.
아, 이거 흔들리는. 머릿속에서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전략들을 좀 세웠죠.
하나, 둘, 셋, 공개해주세요. 와! 자, 두 분 다 공개해주세요. 와!
자, 두 분 다 자, 스피어팀은
맞잖아.
이거 방패 간다며. 나 그래서 이거 든 거 아니야.
드디어 아니, 근데 국호 형이 나오는 순간 그냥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괴롭히고 싶은 마음. 국호 형!
형.
삐끼삐끼 댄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형님 이게 저희가 아까 말씀한 우리를 같이 융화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데 그게 팀원들의 이제 약간 사기를 올려줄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삐끼삐끼 한 번에 아이콘 더 모먼트 호돈 10카를 쓴다면 뭐 좀 이득 아닌가요?
삐끼삐끼 댄스 한번. 삐끼삐끼. 와! 와!
나이 50인데, 나이 50인데.
국호야, 국호야!
된다. 잘한다.
그 상태로 가시면 돼요, 저는. 예. 보시 가시죠. 감사합니다.
아, 이러면
진짜 악마예요. 전 진짜 꼭 뿌꾸팀을 이길 겁니다.
개인적인 실력도 실력이지만 이 팀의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 팀 분위기 좋겠다.
조축회 티어 선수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철면수심 당군.
당군 형 또 이제 오면은 저희는 또 맨유 이 가족이라서 어디 막 서로 비치하고 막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예.
저도 수비 가고 싶었어요. 근데 감스트 맨유팬, 그리고 어쨌든 저도 맨유팬으로 알려졌으니까 이 그림이 너무 좀 식상하다라는 생각도 조금 하고 있었습니다.
곧 있으면 또 결혼식이 있으시잖아요.
맞습니다. 신혼여행도 가야 되고.
그러니까 새 신랑이신데 이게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나
그쵸, 그쵸.
너무 많아요.
이게 대회를 참여할 수 있으신 건가요?
그럴까요?
대회 참여는 가능한데 사실 이 기본 연습량이
네.
아이고.
평소에 제가 또 워낙 많이 하기 때문에 벼락치기로 한다 그러면
거짓말하지 마. 평소에 딸 게임합니다.
아니 그 나오잖아요.
게임이에요.
아니 그 나오잖아요.
접속 일자 보세요.
저랑 당군님의 어떤 그 전에 다른 데서 했던 이제 경기 정적이나 이런 상금을 보면 제가 또 많이 앞서요. 아, 이거 한번 보여줘야겠다.
하나, 둘, 셋, 공개해주세요. 와! 와! 공개해주세요. 와! 또 겹쳤어요.
자, 두 분 다 스피어팀.
야, 고를 수 있다, 고를 수 있다, 고를 수 있다, 고를 수 있다.
아니, 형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는 사실 맨유 선수가 아니거든요.
오, 누군가요?
저는 호날두 선수를 제일
좋아해요. 역시, 그랬구나.
네.
통하는 게 있었네.
팀은 맨유를 좋아하지만 확실히 또 축구는 물론 수비도 중요하지만 공격하는 재미가 네, 있기 때문에 이걸 또 빼놓을 수 없다.
야, 이거 확실한 어필이고 철면수심님 또 하실 말씀 없을까요?
확정된 선수를 아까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렇죠, 6명.
근데 하얀 펠레 카카가 확정된 엔트리에 포함돼 있어요.
하얀 펠레는 지쿠 아닌가요, 지쿠?
아니요, 카카입니다. 아니요, 하얀 펠레 카카.
혹시 진짜 저희 가벼운 느낌으로 가고 싶은데 삐끼삐끼 형이 가능하신가요?
소리야!
왜냐면 저희는 좀 밝은 느낌을
나이가 지금 몇 개인데 못 안 합니다. 너무 식상해요.
잘한다, 잘하세요. 형님! 오시죠, 오시죠.
자, 그럼 철면수심님이 팀으로 가고요. 철면수심님이
웃음적인 측면과 실력적인 측면 둘 다 잡은 굉장히 성공적인.
재밌겠다. 이 팀은 심심할 시간은 없겠다.
방송을 편하게 하려고 오디오 싸게를 불러갔구나.
저희는 예능 요소는 조금 뺀 팀이에요. 정말 실력적으로 똘똘 뭉친 팀이기 때문에.
자, 룰을 안내해줄 special guest이자 아이콘 매치 창과 방패의 유일한 호스트죠. 박정무 그룹장님을 모십니다.
왜 오셨지?
또 보던 얼굴이라 사실. 아, 근데 살이 많이 빠지셨더라고요. 고생을 좀 하셨나 봐요.
근데 댓글에 그거밖에 없어요. 마음고생 많이 했다고.
사실 때문에 그런 거야.
박정무 지키라고 다들 난리가 났던데.
안녕하세요. 네, 넥슨 FC 온라인 박정무입니다.
와, 어서 오세요.
지금부터 창과 방패 아이콘 매치 룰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룰을 보여주세요. 네.
와, 아, 이렇게 하는군요.
네. 일단 뭐 간단히 그냥 말로 설명해 드리면 첫 번째 게임은 TM 시카로 하는 프로게이머들의 진검승부. 두 번째는 2대2 듀오 매치. 그리고 세 번째는 프리킥. 네 번째는 우먼스 매치. 그리고 다섯 번째 매치는 코너킥. 그리고 여섯 번째하고 일곱 번째는 인플루언서 분들의 단판 매치.
이 보시면 이게 세트가 정해져 있는데 팀원들이 5명밖에 없습니다.
네.
그 부분이 좀 특이한데요.
그러네요.
팀원 5명.
나갈 수가 없잖아요.
곰곰이 보니까 한 명 부족하대요. 자꾸 당근 오빠가 막 계속 조잘조잘 거리고 있는 거예요. 야, 이거 이상한데 막 하면서 막.
지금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아, 5명.
뭔가 좀 착오가 있으신 것 같은데. 사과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뭐 대결을 위해서 딱 마지막 마스터피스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와, 마스터피스 티어가 있어요?
네. 네.
드록바 퍼디 아니에요?
에이, 설마.
그러니까 히든카드 처음에 얘기 들었을 때 이 생각했어요. 퍼디 드록바 오는구나.
진지하게 늦게 시작하길래 이거는 뭔가 있다. 네, 저 드록바인가? 드록바 자서전 갖고 오고. <laughs> 나 진짜.
나와주세요.
오, 어떤 분이세요? 나와주세요. 와, 뭐야! 와, 뭐야! 와, 뭐야!
FC 온라인 하시는 거 좀 아예 못 봐가지고 키는 아시나?
주원이 형! 주원이 형! 자, 사이로 와주시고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스타TV 이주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FC 온라인과는 가장 깊은 연을 오랫동안 맺고 있는 네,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저는 뭐 초등학교의 별명이 바보 축구였습니다.
바보 축구.
축구에 살고 축구에 죽는 남자. 예.
축구 바보.
축구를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한 팀은 저를 데려갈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똥 밟았다 생각하시면. 그래서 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는 하니까.
누가 와도 사실 실력적으로는 사실 우리한테 큰 도움은 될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뭐 하영님도 그만하셨다고 들었는데 아니 주원이 형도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진 않거든요.
잘하는 것 같진 않지만 최근에 이제 뿌꾸와 방송에서 저의 잠재력에 대해서는 충분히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 인정하시죠?
맞습니다. 일단 그때 크로스를 활용해서 드록바 선수로 헤딩을 넣었던.
네. 네. 이번에 오잖아요?
네.
네.
이미 창 쪽으로 많이 기울었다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저는 이제 축구를 사랑해서 나온 것도 있지만 사실 정무 때문에 나온 게 좀 있어요.
갑자기 어떻게 되신 거예요? 바로 변화구를.
어떻게 저는 친구예요.
친구예요.
어쨌건 이제 뭐 제 뒤에는 내 친구가 있다. 뭐 이 정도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근데 진짜 든든한
혹시 겹칠 수가 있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아니, 어필할 거 없어요?
기다리고 있으시네요.
아이, 고르십시오. 그냥 빨리빨리 하고 빨리 가서 스코어 맞춰야 되는데 지금 왜 이렇게 자꾸 뭘 하라고 하는 거야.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공개해주세요.
아, 진짜 모르겠다.
아무나 와도 상관없었거든요, 저희 팀 전력에는.
과연? 잠깐만. 어디.
자, 둘 다 쉴드를 선택하셨네요.
쉴드 유나이티드.
감사 올라야
둘 다 쉴드 드디어 처음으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팀 간에 좀 심각한
다 못하는데.
이겨야 된다.
덜 못하는 사람.
못한다고.
저는 좀 삐끼삐끼를 먼저 볼게요.
아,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아, 그러면 전 정무랑 할게요. FC
쇼시각이야.
어떻게 하는 거야?
전 하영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박자.
아이콘 매치 딱 이거 하는데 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네, 삐끼삐끼 춤도 추시고 그렇죠. 아, 정말 감사하죠. 네.
지금 딱 복장이나 딱 봤을 때 세 분이서 삐끼삐끼 딱 치면 그림이 딱 나올 것 같거든요.
네. 삐끼삐끼 안 한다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자리를 옮겨서 팀이 구성이 됐기 때문에 스쿼드를 짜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야겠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시간이 되겠고요. 이 스쿼드 구성은 FC 온라인의 아이콘 더 모먼트 10카를 이용해서
우선 뭐 흥분은 했죠, 당연히. 흥분했는데
상상을 했을 때 그 10카를 쓴다는 거는 이거 내가 진짜 잘 쓸 수 있거든요, 제가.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두 팀은 스쿼드를 짜러 이동해 주세요.
가시죠!
가시죠!
아, 이거 어떻게 짜지? 이거. 아니, 그냥 이겼다, 이겼다.
드록바를 센터백으로 보낼지.
센터백 느낌이잖아. 맞잖아.
아니, 센터백 느낌이 안 나, 아예.
아, 그럼 누가 나냐 그럼?
그걸로 슈팅을 때린다고?
말디니 슈팅 좋아요.
아니, 싸운 적이 있어요.
답답해서 미쳐버리겠다.
아, 진짜 좋은데.
준영아.
공개해주세요! 와, 이거 최강인데요?
야, 오버롤 뭐야, 오버롤.
야, 이거
다 넣었네.
아니 근데 죄송한데 FC 온라인 안 하시죠?
빼세요, 빼세요.
민트색이 나온다니까, 민트색.
싸우지 마, 싸우지 마.
UFO 슛. 그걸 제가 한번 구현해 볼 생각입니다.
아니 근데 형 UFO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UFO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근데 잠시만요. 진짜 근데 저분이 하신다고요?
네.
당신 그래서 지면 죽어요, 진짜.